예, 여러분, 오늘은 아름다운 숲으로 지정된 화순의 동북, 동복면의 이 연둔리 숲정이를 여러분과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걷는다는 것, 인생길도 인생길을 우리가 걸어가잖아요. 예, 걷는다는 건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겠지만 우리가 칠백 킬로미터 동복천을 따라서 칠, 칠백 미터 가까이 있는 큰 숲들이 있는 연둔리 숲정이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 분동마을 인근에 바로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바로 김삿갓 선생이 마지막 숨을 거두신 김삿갓 종명지가 있습니다. 화순에서는 이곳을 김삿갓, 아, 시 문학비를 조성해 가지고 이게 사람들에게 제공하고 있고요. 또한 이게 전라, 전라남도의 이 무형문화재라고 할 수 있는 농악, 한천 농악 전수관이 바로 여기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동복천을 따라서 칠백 킬로미터, 칠, 칠백 미터 구간에 걸쳐 펼쳐진 이 연둔리 숲정이는 원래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동복천이 넘쳐서 범람해서 마을을 덮치지 않도록 이곳에 뚝을 쌓고 돌을 쌓고 거기에 이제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나무를 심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무가 이 숱한 세월을 지나면서 이렇게 아름드리 큰 나무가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다른 한 이야기는 이 건너편에 있는 구암 마을에서 여기에 있는 뒷산, 여기에 큰 바위가 있는데 저 구암 마을에서 이 저 바위가 보이면은 마을에 큰 재앙이 생긴다는 그런 전해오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 뒷산 바위가 보이지 않도록 이 비보린 바위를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를 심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살다가 보면 이렇게 옹알이 져가지고 살다가 부딪히고 살다가 넘어지고 그러면서 이렇게 옹이가 졌지만은 그래도 꿈틀거리면서 살아서 이 하늘을 보면서 저렇게 나무가 피어 있는 것을, 나무 가지를 펴고 이파리를 내는 걸 보면은 참 자연의 생명력은 대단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차를 타고 가면은 보이지 않는 것들인데 이렇게 걸어서 걸어가면 멈춰서 보게 되면은 이게 보이는 풍경이 아니겠습니까? 이 나무를 한번 보세요. 나무 등거리 가운데는 탁 피어 있고 얼마나 숱한 시련과 상처가 있었겠습니까? 예. 그렇지만은 안으로 다독이고 삼켜서 아무 내색도 하지 않고 그러면서 이 나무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가지를 내는 걸 보면은 정말 이 나무가 주는 참 이렇게 많은 나무를 보면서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때로 힘들 때 이렇게 우리가 생각이 복잡할 때 이 동복천을 보면서 물멍을 때리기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이 나무를 보면은 한 뿌리에서 두 가지가 큰 굵은 가지가 솟아오르고 또 한 가지에서 또 두 큰 가지가 피어, 이렇게 보면은 인생을 살다가 전혀 서로 모르는 두 남녀가 만나서 서로 사랑하는 것과 같이 이 비유해서 연결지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생에서 최고의 성공은 사랑이라고 라는 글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랑은 서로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보는 거라고 말이 있습니다만, 이 젊은 연인들끼리 함께 오셔서 이 연둔리 숲정이를 걸으면서 서로 마음을 확인하면 그런 것도 좋겠습니다.
십수년 전에 그리운 바다 성산포, 그리운 성산포라는 라는 시를 쓰신 이생진 시인을 만나 뵀습니다. 그때 그분은 칠십이 넘었었습니다. 그 시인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김삭, 많은 시집을 냈던 그분이 김삿갓이라는 시집을 내시면서 원고를 다 마감하시고 탈고하기 직전에 이 화순 동복면 구암마을 이곳에 김삿갓 종명지, 김삿갓 선생 초, 마지막으로 돌아가신 초분지에 와서 소주 한 잔 올리고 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시집을 냈다는 그 말씀이 저에게는 깊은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곳이 바로 김삿갓 선생께서 마지막으로 돌아가신 곳입니다. 원래 김삿갓 선생은 예, 원래 그 할아버지 되는 김익순이라는 분이 이제 선천부사로 계시면서 홍경래 난이 일어났었습니다. 홍경래 난을 진압할 책임자였던 김익순은 그 난, 난에 그 진압하지 않고 오히려 항복을 해버렸었습니다. 역적이 되었습니다. 집안은 폐족이 되었습니다. 그때 어린 나이 여섯 살 된 이 김삿갓은 노비의 등에 업혀서 황해도로 피신했었습니다. 아버지는, 김삿갓의 아버지는 김병연이죠. 난고 김병연. 김삿갓의 아버지는 화병했든지 어쨌든지 얼마 안 있다 돌아가시고, 어머니는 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이곳 저곳 돌아다니면서 아무에게도 알리지도 않고 마을을 전전하다가 강원도 영월에 정착하게 됩니다. 원래는 김삿갓은 경기도 양주에 태어났습니다. 이 스무 살 때 이제 그 영월에 있으면서 그때 백일장 대회가 열렸던가 봅니다. 그때 이제 시 제목이 뭐냐면은 홍경래 난이 일어났을 때 이 난을 진압하면서 장렬하게 죽었던 정신장군의 업적을 찬양하고 이 난을 진압할 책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투, 항복해버리고 투항해버렸던 김익순의 죄를 낱낱이 탄핵하라는 이런, 제가 좀 길게 풀었습니다만은 이런 식의 시 제목이 나왔을 때 이 문, 문필 재주, 글재주가 뛰어났던 김삿갓은 일필휘지에서 이 어떻게 나라의 녹을 먹는 관리가 어떻게 그렇게 항복해버릴 수가 있느냐, 이런 대역 죄인은 천번 만번 죽어도 마땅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남겨서 장원을 했습니다. 집에 와서 어머니에게 고하였더니 그 어머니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김익순이라는 분이 네 할아버지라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접한 김삿갓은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는 자기 조상을 욕되게 했던 대역 죄인이라고 그래서 이제 머리에 삿갓을 쓰고 나는 하늘을 볼 수가 없다. 나는 죄인이다. 그런 심정으로 어, 결혼한 지 이태가 되던 때 어머니와 처자식을 놔두고 전국 산천 방방 곡곡을 떠돌아다니는 방랑 시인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인은 숱한 시를 많이 남겼습니다. 조금 이따 시비 동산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은, 이곳은 김삿갓 선생께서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느 곳에서는 날이 저물어서 하룻밤 묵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했을 때 문을 꽉 닫아버리고 재워주지 않는 그런 집도 있을 수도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배가 고파서 허기져서 문을 두들기면서 한 끼 밥 한 술을 얻어 먹읍시다 했을 때 마음을 닫아버리고 밥을 안 주는 곳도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 정처 없이 떠돌던 김삿갓, 경상도에 이제 경남의 산청과 함양과 이렇게 이런 걸 거쳐서 지리산을 거쳐서 이렇게 화순에 오게 됐을 때 이 김삿갓 선생이 길바닥에서 너무 기진해서 쓰러졌던가 봅니다. 이런 김삿갓을 마음씨 따뜻한 화순 동복의 정치협이라는 분, 이분이 그분을 업어다가 당신의 사랑차에서 극진하게 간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건강이 어느 정도 회복되니까 계속 머물러 있으라고 해도 바로 김삿갓은 툴툴 털어버리고 다시 또 방랑의 길을 떠났습니다. 김삿갓은 보면은 이제 홀로 되신 어머니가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그 아들 익균이 이 전국을 수소문하고 돌아다니다가 아버지를 만났을 때 아버지 제발 어머니한테 우리 가족이 다시 돌아가게 돌아가시게 이렇게 사정사정을 해도 김삿갓은 가지 않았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김삿갓이 이 정치의 따뜻한 간을, 간병을 받고 이렇게 다시 계속 머물러 있, 있으라는 권유에도 불구하고 다시 떠나버렸는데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시련과 서러운 밥을 먹었겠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다가는 마지막에는, 마지막에는 자기를 도와줬던 이 정치협, 앞에 정씨 이 정 선생, 이분의 그 따뜻함이 그리워서 했던지 이 김삿갓은 화순 적벽에도 어느 한 곳 아무리 경치가 유명한 곳이라 할지라도 한 번 밖에 가지를 않았는데 적벽은 세 번이나 오셨다고 그러고, 이 다시 그 정치협 선생의 따뜻한 마음이 그리워서 말년에는 다시 이 정치협 정 선생의 정 선생님의 이런 집을 다시 찾게 됩니다. 여기서 오래 계시면서 마지막 삶 숨을 거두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김삿갓이 남긴 시는 백칠십칠 편이라고 합니다. 이백 편 가까운 시, 방랑시인, 혁명시인 김삿갓 풍, 풍운아 김삿갓 선생은 그 많은 시를 남겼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지역에서 어느 시를 남겼는지 정확하지 않았었는데, 그것을 김삿갓 선생이 돌아가신 다음에 칠십 년이 지난 다음에 어떤 분께서, 뜻 있는 분께서 그 시, 흩어져 있던 시를 모아서 시집을 때 남깁니다. 이것이 바로 천구백삼십칠 년 정도 일제강점기 때 이런 시집이 발행되게 됩니다. 이 김삿갓이 선생께서 이 화순 동복에서 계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시가 한 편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유서가 수권책, 반쯤 이지러진 서가의 책 몇 권, 세세천전 일계연, 예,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벼루 한 자루, 묵향에 심취하니 심자하니라, 묵향의 마음이 깊이 취하니 마음은 스스로 한가하구나. 미구 차외 하소구라, 미천한 이 몸이 이 위에 무엇을 구하리요 라는 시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시를 쓰시고 성심서 우 동복 이렇게 맨 마지막에 써놨습니다. 즉 동복에서 이 시를 쓰다, 이 글을 쓰다라고 되어 있는 바와 같이 김삿갓, 원래 김삿갓 선생의 지금 현재 김삿갓 선생은 강원도 양주에서 태어나시고 영월의 강원도 영월에서 백일장에서 급제도 하고 그랬지만은 전국을 또 돌아다니셨지만은 마지막에 숨을 거두신 곳이 바로 이곳. 숨을 거두시다가 삼 년 뒤에 아들, 둘째 아들 익균이 와서 시신 수습해서 강원도 영월에 옮겨서 지금은 김삿갓 선생의 무덤은 강원도 영월에 있습니다. 이 강원도 영월군에서는 김삿갓 선생을 지역 홍보 마케팅의 큰 소재로 삼기 위해서 면 이름을 김삿갓 면으로 만들어서 이 장소 마케팅에 아주 탁월하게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김삿갓 선생의 마지막으로 숨을 거두신 이 화순의 동복에 이곳 오셔서 김삿갓의 시심에 한번 우리 시, 심취에 취해 보았으면 합니다.
김삿갓이 이제 장불재, 무등산 장불재를 넘어서 이제 적벽에 들리신 다음에 가장 당시만 하더라도 조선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소문난 것이 적벽, 그 중에 하나가 적벽이지 않겠, 않았겠습니까? 적벽을 보시고 처음 남겼던 두 줄의 시가 있습니다. 무등산이 높다 하되 소나무 아래 있고 적벽강이 깊다 하되 모래 위에 흐르는구나. 무등산고 송화제 적벽강심 사상유라. 이런 시를 남겼을 뿐만 아니라 즉 화순에 있는 적벽을 보고 남긴 시입니다. 또한 이 김삿갓 선생이 적벽부를 보시고 남긴 노래가 있습니다. 적벽부. 예, 한번 보시죠. 원래 적벽은 중국 송나라 때 필화 사건으로 황주에 유배 갔던 소동파 소식 선생이 죄인, 역, 역적으로 몰려서 죄인으로 있을 때 그 멀리서 벗을 찾아와 자기를 찾아온 벗과 함께 적벽강에 배를 띄우고 함께 노를 저어가면서 남긴 시가 적벽부 두 편이 있습니다. 전적벽부, 후적벽부 그러죠. 근데 적벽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임술지추 칠월 기망에, 임술년 칠월 보름에 멀리서 벗이와 배를 띄워 함께 노를 저어가며 노니는데, 예, 그대는 시편에 뭐 어느 어느 구절 시를 읽으시게 나는 시편에 따라 이런 구절을 읊을라네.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읊다 보니 이윽고 먼 하늘에 별이 떠올라 북두와 견우간에 노니는데, 뭐 이런 식의 시가 있는데 그 적벽부를 생각하고 지은 시가 바로 이 시가 되겠습니다.
약간 클로저.